안녕하세요. 월전댁입니다. 오늘 저는 어, 수원시 팔달구 여기 재개발 지역을 아, 한번 돌아보려고 나왔습니다. 오른쪽을 보시면 여기가 아, 팔달 팔 구역입니다. 지금 철거 작업이 한창 진행되고 있고요. 아, 이 왼쪽 편은 이제 재개발 지역에서 벗어난 지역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좀 오래된 건물들이 있는데요. 음, 팔달 팔 구역은 어, 대우건설, 에스케이건설에서 예, 시공 예정인데요. 그 세대수가 삼천 세대가 넘어요. 굉장히 어, 큰 단지입니다. 그리고 저 맞은편에 보시면 그 파밀리에 아파트가 보이는데요. 그 뒤쪽이 팔달 십 구역입니다. 여기는 이제 현대산업개발에서 예, 시공을 하고요. 총 삼천 세대입니다. 그러니까 여기 팔달 십 구역, 팔 구역, 육 구역, 그리고 이제 그 너머에 권선 육 구역이 있는데요. 이렇게 합치면 어, 어마어마한 세대수를 예, 자랑하고 있습니다. 거의 예, 만 세대, 만 세대 정도가 되네요. 그래서 신규 오픈한 이제 부동산들이 꽤 보여요. 오픈한 부동산들이 꽤 보이고, 음, 여기는 이제 매교역, 분당선 매교역 역세권입니다. 분당 매교역 역세권이어서 투자 가치가 네, 굉장히 좋은 곳이고요. 수원역하고 네, 한정거장입니다. 지금 이제 뭐 철거를 네, 시작 중인 것 같아요. 주변에 이제 요렇게 재개발 지역에 벗어난 지역은 이제 상가를 다시 신축을 하나 봐요. 동네가 좀 어수선하죠. 재개발 지역의 특징인데, 네, 동네가 좀 어수선합니다. 일요일이라서 그런지 부동산이 문을 연 데가 없네요. 거의 영업 안 하시나 봐요. 일요일에는. 어, 문을 연 곳이 있으면 들어가서 설명도 좀 듣고 투자 가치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 예, 여기가 팔달 팔 구역 이주관리 사무실이네요.
프리미엄은 지금 현재 이억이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네, 부동산들이 다 문을 닫았군요.